아, 먹자고?
그거는 나무로 만든 달걀. 이렇게 하면 되는 건가요?
음. 아, 촬영.
그래서 진짜로 literally 코피가 터졌어요. 한 3일째쯤 밤에 이제 잠을 한 2시간쯤 줄여가면서 어떤 포맷이어야 할 것도 사실 잘 모르겠다.
아, 진짜요? <laughs> 미치겠다. 음,
그것에 뭐 어떤 느낌이어야 하는지, 뭐 어떤 레퍼런스가 있는지 이런 건 사실, 네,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자네 유튜브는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네 뭐 이런 코멘트들.
상관없다고. <laughs>
그래서 이 짤방 아세요?
네.
그래서 주연님이 이렇게 돼서 제가 주연님한테 <laughs> 보고하는 것처럼 이상한 거 찍혔으면 똑바로 안 찍나 이런 거 지나가고 막 포켓몬 키우기, 재용몬.
응.
우리 비행기는 런던 헤드로 국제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건물 앞이랍니다. 네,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네, 도착했습니다. 와, 길었다. 길었습니다. 일단은 들어가 보죠. 있다.
네.
그래서 약간 이미래 작가 토크 때도 거기 이제 가셨던 선생님의 발언을 전에 전에 들었는데 그런 이미래 작가를 그 알빈 리라는 큐레이터가 고딕 고틱이라는 키워드로 뭔가 풀었는데 그 자리에 있던 어떤 할아버지 할머니들이 되게 화내셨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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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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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뉘앙스는 제가 가지 않았기 때문에 정확히 알 수 없지만 화를 냈더라.
네. 음,
아시아계 큐레이터가 아시아 작가를 데리고 와서 전시하는데 고딕?
음,
감히?
맞아요. 사실 말씀하셨던 한국에서 contemporary처럼 보이는 것들에서 그래도 이제 ethos를 가지고 가시는 분들이잖아요. 근데 그거를 fully 이해하기 위해서는 한국의 역사라던가 사회적 위치라던가 맞아요.
알아야죠. 그들도 이제 외국어 배우듯이 공부해야지 보이는 거죠.
이 landscape 있어야 되는데.
네.
그건 또 공부했던 거. 근데 제가 이제 마지막으로 영국 갔던 거는 2019년인데요. 물론 이제 나이가 들면서 점점.
저는 런던에 잘 도착했고 지금 새벽 3시 10분입니다. 네, 3시 10분이고요. 여기는 저에게 며칠 동안 소파를 내어주신 제인님 댁 소파이고 집에 다른 housemate가 있어서 매우 조용히 얘기를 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런던 도착하자마자 제인 선생님 집에 와서 짐 풀고 이제 런던과 영국 상황에 대해서 궁금한 것들 이것저것 되게 많이 물어봤고요. 건축가들이 많이 간다는 식당에 가서 음식을 먹었습니다.
귀가하고 씻고 11시쯤 잠들었는데 잠들었다기보다 약간 거실 소파가 편안한가 이러면서 저기 뒤에 있는데요. 잠깐 체크해보려고 누웠다가 눈을 떴더니 오전 2시였습니다.
영국과 런던에 대해서는 상당히 많은 이야기를 나누었는데요. 그냥 아직 내일 전시를 못 봤지만 드는 생각은 영국이라는 나라는 유럽으로 일반화하고 싶진 않지만 영국이라는 나라는 예전에 좋았던 시절을 좀 잘 잊지 못하는 것 같다는 생각. 그리고 우리가 잡지나 매체를 통해서 접하는 미술관, 미술기관들에서 하는 전시들 중에는 물론 비판적으로 과거를 돌아보고 이런 것들이 많지만 안타깝게도 그러한 공식적인 문화기관에서 이루어지는 것들과, 이 말도 그렇게 좋은 표현이라고 생각하진 않지만 일반적인 대중들이 생각하고 느끼는 거에는 조금 차이가 있는 것 같다. 그리고 이를테면 그런 차이 같은 게 브렉시트의 절반 이상의 국민이 찬성하는 것 같은 결과를 낳은 것 같다. 네, 뭐 그런 생각을 조금 하게 됐습니다. 일단 저는 새벽에 일어난 김에 한국에서 온 해야 될 일들을 좀 해보고 그리고 매일 내보내야 되는 이메일도 작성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러면 런던 리서치 트립 데이 제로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